아, 아, 죄송해요, 죄송해요. 실수. 네가 얘 남자친구라도 돼? 너 얘 못 잡으면 뒤진다. 안녕? 음, 어, 예쁜데. 양이 있네. 아, 얘한테 가면 되려나? 뭐라는 거야? 아, 여기 있네. 아, 한 번만 클릭하면 되구나. 여기서 생존해야겠다. 얘는 뭐야? 뭐야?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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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 아, 이게 때리면 얘가 날 공격해. 아, 씨발. 안 돼! 어, 여기 요리, 요리하는 거야. 얘를. 그래, 너는 구르고 있어. 난 이걸 할게. 어, 아! 아, 아, 죄송해요, 죄송해요. 실수. 아, 씨발. 실수, 실수. 뭐야? 어, moving, moving, moving. 아, 죽여, 그냥, 씨발. 죽여, 죽여. 아, 아, 아. 아, 씨. 아! 아! 자식들. 아! 아까 같이 바보 같은 행동을 하지 않아. 어, 뭐야. 아, 어디로 올라가? 아까도 양 있고. Hi. 힘을 키워. 이렇게 친절한 새끼가 나를 공격해? 여기에다가, 음, 됐고. 이제 팔 스피어로 팔을 공격해야 우선 스피어를 던져. 스피어를 어떻게 던지는데? 어, 아, 씨발! 뭐야? 내 거 날린 거야? 아니, 아! 아, 장난하나. 아, 이거 먼저 봤어야 되는데. 스피어 투척이 Q구나. 얘를 힘을 빼. 힘을 빼. 힘을 빼. 던져. 나이스! 아, 이걸 또 기다려야 되는 거야? 어, 나이스. 딱 생겼다. 네, 다, 가자. 자식. 양 없나, 양? 어, 저 양 있다, 양. 양. 꼬꼬다. 야, 닭 신났는데? 역시. 주인을 알아보는구나. 어이. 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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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캐. 버려, 그냥. 아, 죽으면 안 되는데? 뭐야, 내, 내 거 어디 갔어, 이거? 뭐야? 나 <laughs> 진짜 거기, 잠깐만. 이게 아닌데? 이게 아닌데? 양 많네, 여기. 아, 성별이 또 있어. 암컷, 야, 이제 여자친구 만들어주자. 여자친구를 만들어주자고. 어, 목재가 없다. 아, 잉, 하, 잉, 호, 행, 잉, 하, 호. 나 살생을 하지 않아. 네, 내 당 누구야?
들어와. 너구나. 암컷. 너 암컷임? 암컷이네? 어? 어? 아, 얘 뭐야? 아, 뭐야? 아, 아, 좀 더, 좀. 아, 아, 씨발, 조준이 어렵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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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뒤져, 너 조심해. 아, 얘 뭐야? 네가 얘 남자친구라도 돼? 야, 다시 와. 애인이 있어서 안 왔네. 내 아들의 연애를 감히 방해해? 아, 이런 평화로운 게임이었어? 음, 좋다. 어, 저기 존나 큰 애 있다. 쟤 잡아야겠다. 딱 기다려. 잡을 수 있겠지? 일단 소환. 그리고 나 몇 개 있어. 에? 왜 하나밖에 없어? 너무 적은데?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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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까 그 초록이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어? 아, 저, 저거 간다. 빨리, 빨리. 이 닭대가리 여기서 왜 자고 있어? 뭐야, 얘? 얘 죽었어? 네가 얘 남자친구라도 돼? 이게 뭐야? 일단 쟤, 쟤를 먼저 잡을까? 어, 야옹이. 뭘 물음표야. 과연! 나이스! 가자. 가자. 양, 너도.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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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 아, 제발. 감히, 감히, 감히. 어, 쟤 나 공격한다. 안 되겠다. 친구를 소환해야겠다. 우리 놀아. 아, 왜 공격해? 왜 공격해? 공격하지 말고, 아까 그, 뭐 여기 뭐 도토리 같은 애도 있네. 이 새끼만 먼저 잡자. 아니, 왜 이렇게 빨라? 아, 왜? 아, 제발. 아싸. 이제 집터를 여기다 지을까, 그냥? 뭐, 저, 존나 크네. 뭐야.
여기 있어도 되는 거야? 아, 초록색 저기 있네. 그러면 여기다 집 짓자. 아, 여기 있다. 목재? 아, 목재는 또 부족해? 아휴, 나 목재는 어떻게 맨날 없냐. 어, 뭐야, 펠이 침대가 없다고 기분이 상했다는데? 아니, 왜, 나도 침대가 없는데? 쟤 거 먼저 만들어줘야겠다. 이제 침대. 아, 또 지붕이 딸려야 돼? 아, 진짜. 너 얘, 얜 지붕 없어도 되지? 그래, 씨발, 이것까지 지붕 있으면 너무 게임이 힘들어. 어, 뭐야, 아, 왜, 뭐야. 집을, 아, 이게 아니라고. 아, 이거야? 아니, 왜 또 이거 안 된대? 아, 아, 버리고 가자, 그냥. 필요 없어. 사람이다. 어이, 어이, 뭔템. 나 돈 없네. 아, 안 된다. 그냥 가라. 아이, 안녕? 쫓아오냐, 설마? 어, 씨발! 우리 애가 죽는 건 아니겠지? 어, 쟤 던져, 씨. 아, 나이스. 뭐가 생겼네. 오, 얘, 얘 좋다. 얘랑 싸우자. 바로 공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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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공격. 아, 아, 씨발, 이게 피 왜, 왜 너무 많다. 됐다. 어, 씨발, 일 퍼센트 안 된다. 도망가야 한다. 아니, 소환해, 씨. 난, 그래, 니 위험하지만 어쩔 수 없다. 나, 내가 살아야 될 거 아니냐. 이 아, 빈사 상태야? 오케이, 오케이. 그래, 너가 쓰러져, 쓰러져서 내가 살 수 있었어. 슬퍼하면 안 돼. 작은 펠 영혼. 누가 또 죽었나? 가보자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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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방금 나 때린 거 아니야? 얘 뭐 밀렵단 초짜 이런 게 있네? 이게 뭐야? 얘 나쁜 새끼 아니야, 이거. 나, 나쁜 새끼. 도끼, 도끼, 도끼. 불로 치죠. 별로 안 붙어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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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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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뭐야, 쟤 죽어. 뭐야, 쟤 나 쫓아오는 거야, 미친? 아, 안 돼. 또라이야. 날 왜 쫓아와?
헉! 미쳤다. 좆됐다, 좆됐다. 아, 미쳤나봐. 아, 가지. 아, 놀래라. 어, 위쪽, 위쪽으로 한번 가볼까? 아, 나 이거 올라가기 무서운데. 낙댐 있나? 떨어져도 죽으려나? 이거? 아, 일로 떨어지면 되겠다. 이렇게 한 칸씩, 한 칸씩, 한 칸씩. 아, 이렇게. 너도, 어, 좋다, 좋다. 내려가, 내려가, 내려가! 네? 어! 어, 씨, 놀래라. 아, 나이스. 얘 한 마리만 잡아보자. 몇 개 있어? 다섯 개? 넉넉하네. 원숭이 새끼. 원숭이. 어, 어, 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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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을 쓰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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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준 개 힘들어, 이거. 아, 됐다. 아, 아, 어. 야, 너 얘랑 싸워. 어, 야! 아, 미친. 너 이거 못 잡으면 뒤진다. 아, 나이스. 어, 잘했네. 몽자? 새로운 친구로 소환해볼까? 착해졌네. 공격하더니. 어, 와, 우와, 존나 귀여운 애 있네. 헐, 나 얘, 얘 잡고 싶은데? 어, 너무 귀엽게 생겼다. 코끼리인가? 헐, 내 마음에 쏙 든다. 너 봐봐. 근데 내가 가질 수 없잖아. 죽여버릴까? 아, 아니다. 빨리 만들어. 아, 나 진짜 도망가잖아! 어디 갔어? 어, 내 코끼리! 아, 안 되겠다. 이 새끼 잡을까? 아, 안 되겠다. 얘 피가 너무 없다. 가자, 가자. 아, 아까 걔네구나. 어, 코끼리다! 어, 예, 어, 예. 어, 예, 어, 예. 어, 예. 어, 예, 어, 예. 오, 썰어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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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썰어버려. 성에서 살 수 있어? 난 공주님이니까 성에서 살아야 되는데. 어, 예, 코끼리 얻었다. 어디 갔어? 에? 아, 싫어. 안 먹어지?
아, 진짜 장난하나? 아, 아, 얘 버려. 얘 혼수 상태잖아. 아, 너무 사이코 같지? 몰라, 다음에 얻어. 거점을 바꿀 수 있어. 아, 얘는 또 뭐야, 진짜. 아니, 왜 이래? 아, 이 새끼 데려가, 그냥. 피해! 아, 아, 아. 됐다, 죽겠다. 아, 아, 그 일단 던지고 봐. 아, 죽겠다. 아, 무빙, 무빙. 아, 야, 저 쫓아오는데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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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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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뭉치야 살려줘. 어, 뭐, 코끼리다. 아이. 뭐야, 밀쳐, 이거? 왜 나한테서 도망가? 내가 뭘 잘못했다고 왜 날 도망가? 내가 너네한테 뭘 잘못했다고 도망을 가냐? 어? 어? 내가 뭘 잘못했다고 나한테서 도망을 가. 아, 이것도 파손됐네. 아, 죽됐다. 아, 씨. 어? 밑에 차콜이 뜬다. 아, 뭐야, 얘 약간, 얘 뭐지? 나랑 싸우던 애야? 여기서 살면 딱일 것 같은데? 물도 있고? 그래, 가자. 뭐야? 쟤네, 뭐야? 저거 왜 쓰러뜨려, 저 새끼? 야, 내가, 야! 아, 뭉치야, 건축이나 해. 아, 씨. 얘 데리고 와. 어쩔 수 없다. 집을 좀, 아, 잠깐만. 나무가 없는데 집을 어떻게 짓냐? 야, 지형을 잘못 골랐다. 나무 많은 데다 집을 짓는 게 나을 것 같아. 다시 돌아가자. 거길 집으로 짓는 거야. 보스 이제 사라지지 않았을까? 뭐 되게 거대한 애가 있네? 오, 나 얘 마음에 든다. 얼굴 좀 봐봐. 어? 음. 가자. 떨어지면 되나? 낙댐 없다며. 아! 어, 나 좀 추운 것 같은데? 아닌가? 여기 올라갈 수 있나? 어, 좋겠다. 어? 어? 못 올라가? 아, 장난하지 마! 아,